회사를
오늘 네 불만을 다 뱉어내라.
불만 뱉어서 뭐합니까?
안녕하세요.
이제 퇴사할까요?
대사 주세요.
퇴사로.
대사 주세요.
배가 아니라 퇴사요.
아, 대사. 안녕하세요.
잘 가겠습니다. 예.
고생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일월 일일부로, 오늘부로 퇴사합니다.
이제 네가 전산이다.
제가 전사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모토몰의 전사를 맡게 된 김사원입니다. 오늘 제가 바코드 등록하는 방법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전산, 전산 넘,
오케이포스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 제 말만 믿고 따라오세요.
전산 넘, 전산 넘기면 저 퇴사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제가 제거할 테니까 전산하십시오.
회사인이 바뀌겠네.
가입시다, 가입시다. 아이, 운전 똑바로 못합니까? 진짜 택시기사가. 빨리 가입시다, 가입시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이거 듣고 있고, 진짜. 이러니까 오토바이 운전을 못하죠. 아. 아, 가입시다, 가입시다. 출발. 오라이, 오라이. 아, 그만 좀 하고 가입시다. 이러다가 뽕알 잡힙니다. <laughs> 예?
통화는 안 됩니다, 피디님.
진짜 잡힙니다. 보입니까? 와.
대신동.
아, 다 가네요. 네.
진짜 뜨겁습니다. 근데 맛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거 근데 그거 왜 이렇게 길게 안 달아?
어딜까요?
아무거나 주십시오.
잘 받겠습니다.
고생했다.
감사히 먹겠습니다.
가가지고 지금 너무 나중에.
예.
어.
짜장면이십니까?
어, 응.
여기 잘 받겠습니다.
아유, 아직 안 봤어요.
됐습니다.
들어가세요.
아, 그냥 아무나 다 타는데 오늘 아버지가 타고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 하고.
네, 맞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산책만 나갔다 하면 지 이뻐해달라고 막.
아, 귀여워.
안녕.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빨리 초밥 드십시오. 아, 이주임 너무 똑똑하다. <laughs>
갔다 오겠습니다. 실내 좀 하겠습니다.
제가 딱 부산 가니까 지금 갑자기 부산에 놀러 오자고 일본으로 오토바이 간다고 오토바이 타라고 하는 거야. 혼자 가고 혼자 가지고 그 부산에 아까 그 여자애 그 친구랑
씨발 일곱 시 반, 일곱 시 반에 만나게 해놓고 지 혼자 씨발 일하고 있는데 지그들끼리.
짠.
씨발 제달 여자친구 있다고 다 했.
내가 홍보해줄게. 유튜브에다가. 어, 유튜브 찍어야 된다.
아, 근데 그 진짜.
이거 이주임님 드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나중에 먹을게.
그럼 요거 한 개 먹어봐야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맞구나.
이거
근데 어차피 저거 차 내놔가지고 저 세워놓고 집에 가면 되긴 해.
소리가 좀 돌아오는 느낌.
농협. 예.
이뭐 특별게스트구만.
이거 이상한 사람이 있네.
맨 첫 번째 보디빌더 선생이야.
아, 예, 예. 맨 첫 번.
이게 보디빌? 근데 이거는 그 텐더가 가보면은 진짜 급이 달라요.
저는 거기서 맨날 사람들이 뭐 입에서 살살 녹는다 뭐 이런 표현을 쓸 때 와, 입에서 얼마나 살살 녹나.
예. 이렇게 좋죠. 예.
오. 이거 이거 하고 있잖아. 다섯
나 이 게임 몰라.
모르면 맞아야지.
어, 뭐지?
똑같이 하면 잠깐만 되겠다 이거.
아,
어, 엄마 데려와주고.
가지.
예.
수고하셨습니다.
더 추워. 음, 잠시만.
팔이 구십 도가 되게 하. 극세사 타고 봤어요. 저 오천 얼마짜리.
오, 귀엽다. 짠.
예?
보자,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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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보여줘.
그래?
그래.
왜 그러십니까?
이야, 씨, 열심히 일했네.
에, 당신이 커피.
쏟았는데.
찍고 있나?
어머, 어떡해.
오, 잠시만.
와. 어, 냄새 좋다.
큰일 났다.
어, 냄새 좋다. 이 자석이.
야, 여기 넣어봐봐.
여기 있는데.
빨리 넣어줘.
진짜 진하구나. 이거 다 셌다.
와, 냄새 맡아볼래?
음. 아, 그래, 이 냄새다. 음. 냄새 개 좋다.
아,
아씨, 이쁘다. 포인트가 진짜 이쁘다. 아, 레드도 괜찮았겠는데?
아, 근데 나, 나 노란색이 이쁘더라.
이쁘다.
여기 핀 거 보이지? 이거 핀 거.
핑거 레전드. 야, 핑거 찍어놨다.
내 쉬도 안 걸어주고.
와.
오케이, 됐다.
어떻게 키는 거지? 어떻게 쓴 거야?
나 모르지. 니가 갖고 한. <laughs> 오! 오!
존나 센데?
오, 잠시만.
이거 청소할 때 좋대서.
괜찮네.
꺼지는 건 또 뭐야?
<laughs> 충전 안 됐나 보다. 와, 와, 뭔데?
환경미화원. 환경미화원.
한 번만 이리.
네.
어떤데? 한 대만 때렸대, 이거.
아, 죄송합니다. 대잘.
물티슈 우리 있나? 맞지, 이집이.
응?
맛있는 음식 무한리필 아닙니까, 거의?
응.